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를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읽혀진 책이 무엇인지 아냐라고 질문하면 대부분 압니다. 이제 성경이죠. 우리가 뭐 흔히 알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베스트셀러도 사실 이 성경의 판매량을 따라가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다음 질문으로 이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판매된 책이 무엇일까? 라고 하면 이제 대답을 다들 못 하시죠. 아, 막 엄청 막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이 성경이 가장 많이 뭐 읽혀진 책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얘기지만 성경 다음으로 읽혀지고 많이 팔린 책은 사실 잘 알지 못하는데, 바로 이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 지은 천로역정이라는 책입니다. 어, 뭐 대부분의 분들은 이 천로역정이라는 말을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특히 이제 저희 청년들에게 이 천로역정 얘기를 하니까 이 어린 친구들은 대부분 모르고, 저랑 또래가 좀 비슷한 청년들은 이 수련회를 가면 프로그램으로 이 천로역정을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코너 학습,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제 코너 학습인데, 지금처럼 이게 재미와 어떤 감동 위주의 코너 학습이라기보다는 좀 사람 이제 아이들을 막 힘들게 굴려가지고 어 그래서 더 단합하게 만들고 이런 느낌의 어떤 어 그런 프로그램이었죠. 어 근데 이 천로역정의 프로그램의 기원이 바로 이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힌 존 번연의 천로역정이라는 책입니다. 이, 이 책 내용도 사실 비슷합니다. 주인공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이 순례자인데, 이 사람이 자신이 살고 있던 멸망의 도시를 떠나서 영원의 나라, 영원한 나라, 이 나라로 갈 때까지의 그 순례 여정을 담고 있는 책이 바로 이 천로역정이라는 책입니다. 그러면서 이 크리스찬이라는 인물은 이러한 순례길 가운데에 전도자도 만나고 또 도덕적으로 깨끗해지면 이 죄의 짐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유혹하는 뭐 세속 현자를 만나기도 하고 여러 다양한 사람들을 만납니다. 어떤 사람은 이 크리스찬의 순례길을 돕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방해하기도 하죠. 이 크리스찬이라는 인물이 순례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평생 신앙생활을 하면서 만나게 되는 여러 상황과 환경 그리고 사람들을 비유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설명하면서 결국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길 역시 이 순례의 길이다라는 교훈을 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경기도 가평에 있는 필그림 하우스라는 곳에 가면 이 천로 역정을 체험할 수 있는 코스가 있습니다. 지구촌 교회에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천로 역정의 길을 안내해 주시는 이 교회 집사님들이 이제 봉사를 하시면서 각 코스별로 이 천로 역정에서 만난 사람들의 조각상이 있고 그 조각상이 의미하는 바들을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나중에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조금은 철학적일 수도 있지만 이 천로역정의 내용이 사실 우리의 삶과도 참 많이 흡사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천로역정의 주인공인 이 크리스찬이라는 인물처럼 우리 역시도 순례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순례의 길에 도움이 되는 사람을 만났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순례의 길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을 만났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평탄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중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 천로역정에 나오는 사망 혹은 절망을 만난 상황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그리고 삶이 결국에는 순례의 여정이라는 겁니다. 정해진 대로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돌파해야 하는 순례의 여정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참 많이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때로는 유혹에 넘어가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죠. 그로 인한 절망이 반복되다 보면 우리의 삶이 무너지는 경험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은 결국 유혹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순례를 무사히 마치는 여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유혹과 실패를 그리고 그로 인한 절망을 어떻게 돌파하고 이겨내야 하는지를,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어떻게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지를 제대로 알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런 배경에서 오늘 본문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백이십일 편이라는 이 시편은 순례자의 여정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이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의 노래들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시편으로 이제 열다섯 개가 이렇게 묶여 있는데요. 이 시편들을 일명 순례자의 노래다 이야기를 합니다. 이 유대인들은 이 유대인의 삼 대 명절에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었습니다. 이 삼 대 명절이라는 것은 이 출애굽 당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이 일어났었고, 그 가운데 마지막 재앙인 이 장자의 죽음 재앙을 이 히브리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 죽음을 면하게 되었던 그 날을 기념하며 재앙이 넘어갔다라는 뜻의 유월절, 다 들어보셨죠? 유월절이라는 명절, 그리고 유월절 후 오십 일째 되는 날을 기념하는 오순절, 그리고 하나님의 성막을 지었던 날을 기념하는 초막절, 이 세 가지가 바로 유대인의 명절입니다. 그러니까 이 순례자의 노래는 이 삼 대 명절 기간에 온 가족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며 부르는 그런 노래를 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순례의 여정 속에 부르는 노래라는 것은 이 순례자가 가져야 할 태도, 그리고 자세, 마음을 노래 가사로 어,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순례 여정이라는 것을 적용을 한다면 우리 인생의 순례 여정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마음과 자세를 이 시편을 통해 들여다보면 이 순례의 인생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자세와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시편은 어떻게 순례자의 자세와 마음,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어, 첫 번째는 하나님을 바라보다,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이렇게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도움이라는 단어는 에제르라고 하는데 이 물질적, 정신적, 영적인 모든 도움을 다 통칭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 도움을 요청하면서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성경의 산이라는 단어가 총 사백육십칠 번이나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 당시에 모든 신은 다 산에 거한다라고 보았죠. 그래서 지금도 대부분 높은 산, 유명한 산 이런 데 보면 뭐 절도 있고 산당도 있는 것처럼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도 똑같은 생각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예루살렘이 어디 있었습니까? 시온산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시온산에 거하신다라고 생각을 한 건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 우리가 우리의 눈을 두고 세상의 유혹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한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상상해 보겠습니다. 명절 기간 동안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이 순례자들이 이 노래를 지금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다른 곳에 마음을, 시선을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나를 도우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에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례의 길, 이 길 속에서 하나님께만 나의 시선을 두겠습니다. 지금 이 순례자들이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천로역정의 주인공처럼 우리 역시 순례의 길을 가다 보면 정말 수많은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마찬가지로 이 시편 기자처럼 고백하고 기도하고 다짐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우리의 순례의 여정을 다시 회복시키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것. 세상의 소리에 귀를 닫고 세상의 유혹에 눈을 돌리지 않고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그 가치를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순례의 길, 우리 인생의 순례의 길을 걸어가며 해야 할 가장 첫 번째 방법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기도할 때 해결해야 할 문제만을 바라봅니다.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바라보고 물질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정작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하나님은 바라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문제가 아닌, 우리의 어려움이 아닌, 그 순례길 가운데 만나는 유혹이 아닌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이사야서 오십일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르시되 <clears throat> 너를 위로하는 자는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연습을 하기 위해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야기하십니다. 너를, 너희를 위로하는 자가 누구냐? 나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문제를 바라보고 있으면, 유혹을 바라보고 있으면 그 문제가 주는 두려움에서, 유혹이 주는 달콤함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주님만 바라보며 갈 때에는 물 위를 잘 걸어가던 베드로가 주변의 파도를 보기 시작하더니 바로 겁에 질려서 물에 빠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볼 수 있듯이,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 두면 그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었던 문제가 오히려 나를 삼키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인생의 순례의 길을 걸어가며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는 것, 바로 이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시선을 고정한 뒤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인생의 크기는 내가 만난 하나님의 크기만큼 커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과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은 우리를 하여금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 더 더 나아가서 졸지도 아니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실족이라는 단어는 넘어지는 것을 뜻합니다. 당시 순례의 길은 광야와 사막도 있지만 거칠고 험한 산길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걸음 속에서 하나님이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나오는 재밌는 표현, 이 너희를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라는 표현이죠. 근데 이 표현이 그냥 단순히 그냥 어떤 위트와 유머로 담겨져 있는 게 아니라 당시 이 고대의 문화를 알면은 더 깊이 이해가 되는 말씀입니다. 당시 이 고대 근동의 신들, 우상들은 평상시에 잠들어 있다라는 것이 그 당시 신도들의 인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신을 깨우는 것이 신도들의 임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근동의 신전 제사들의 특징은 항상 요란함과 시끄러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신들이 믿는 신이 잠들어 있으니까 이제 깨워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시는 그 깨어 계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이렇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았다면 그 다음에 하나님을 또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냐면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당시 순례의 길 가운데 걷는 광야라는 곳이 가지는 특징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떠한 표현을 보니까 이 광야라는 곳은 계란을 풀면 완숙은 안 되지만 반숙은 되는 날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그늘만 가면 그렇게 시원하다라는 겁니다. 고온하지만 건조한 날씨, 다습하지 않고 건조한 날씨. <clears throat> 낮에 햇볕은 정말 말할 수 없이 따갑고 때로는 살인적이지만 그늘만 있으면 쉴 수 있고 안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가 걸어가는 그 순례의 여정이 정말 따가운 햇볕과 같고 추위와 같지만 그러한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시고 안식처가 되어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한 내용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출입을 지키신다라는 것이죠. 이 시편 백이십일 편에는 지키신다라는 표현이 여섯 번이나 나옵니다. 단순히 지키시는 것이 아니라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두 단어가 사용되는데요. 하나는 워치, 본다라는 뜻이고 하나는 가드, 지켜주신다라는 표현입니다. 당시 예루살렘을 향한 순례길 가운데에는 수많은 위험과 유혹이 도사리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도적과 강도가 이 산과 어, 있었고 산과 물의 위험이 항상 존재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산을 넘어가다 보면 여러 우상의 산당을 만나게 되는데 그곳에는 항상 이 매춘을 하는 여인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오래, 오랜 여행길에 지친 남자들을 또 유혹하기도 했다라고 하죠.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는 순례의 길 가운데에서 자신의 사비를 들여 이 가드들을 고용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라보고 보호하신다라는 이 표현은 순례의 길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는 거죠. 특히 이 출입을 지키신다라는 표현이 뭡니까? 들어오고 나갈 때, 그러니까 늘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보호하신다. 마치 부모가 어린 자녀에게 눈을 떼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지키고 보호하시고 바라보신다라는 그런 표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의 기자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 이렇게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늘 바라보시고 보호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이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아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순례의 길을 잘 통과해 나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위대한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우리 가운데 있는 두려움과 걱정 그리고 염려가 사라지게 되기 때문이죠.
이처럼 우리가 오늘 말씀 서론에 제가 이야기 드린 것처럼 우리 인생은 순례의 길입니다. 수많은 유혹과 다툼, 분쟁, 아픔, 상처를 경험하며 끝까지 무사히 완주해야 하는 믿음의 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의 삶은 언제든 무너질 수 있습니다. 순례의 길이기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깨닫고 느낌과 동시에 가장 먼저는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늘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둘 때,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달을 때 우리는 우리의 순례의 여정에서 만나는 많은 문제와 유혹, 아픔과 상처보다 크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걸어가는 그 순례의 모든 길을 잘 이겨냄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무너진 우리의 삶, 그 순례의 길 속에서 언제든 무너지기 쉬운 우리의 삶의 걸음을 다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걸어가고 있는 이 순례의 길 가운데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무엇을 만나고 있는지, 앞으로 무엇을 만날 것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우리 모두 그 모든 것들을 잘 이겨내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둠으로써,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온전히 기억하고 깨달음으로써 그 어떤 것보다 위대하고 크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며 그 순례의 여정을 한 걸음씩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출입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그 모든 길이 순례의 여정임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문제를 만나기도 하고 어려움을 만나기도 하고 또한 기쁜 일도 만나기도 하고 여러 다양한 사람들과 환경, 어, 많은 요소들을 우리가 만나며 그렇게 살아가는 순례의 여정을 우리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그러한 가운데에서 가장 먼저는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문제에 우리의 시선을 두고 우리의 어려움에 우리의 눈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그 문제를 돌파하게 만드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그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지를 우리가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어떠한 분이신지를 늘 깨닫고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의 출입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순례의 여정을 무사히 완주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